네, 안녕하세요. 사랑액체괴물입니다. 오늘 이거 물액괴 만들 거예요. 이렇게 물액괴. 진짜 탱탱하고 손에는 안 묻어요. 추천은 저고요. 추천 사랑액체괴물 저입니다. 저. 우선 준비물은 휴지, 섞을 통과 물, 그리고 섞을 통, 물, 이거 개구리알. 이건데 개구리알 필요하고요. 개구리알 아무 색깔이나 상관없습니다. 일단 개구리알과 아모스 물풀, 목공풀은 작은 거 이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액괴 저는 하늘 색깔로, 파란 색깔로 준비했고요. 방울통도 필요하다는 사실 아시겠죠? 네, 일단은 섞을 통에 물을 따라주신 다음에 개구리알을 불리신 다음에 개구리알을 이렇게 으깨줍니다. 저는 미리 이렇게 으깨놨는데 이렇게 잘 으깨주셔야지 좋거든요. 저 귀찮아서 잘 안 으깨는데 얘 죄송합니다. 얘도 액괴가 있는데 여기에 개구리알이 있거든요. 보이세요? 여기 개구리알이 있는데 이것도 잘 안 으깨서 이렇게 보이는 건데 이게 아예 없어질 때까지 으깰 수는 없으니까 그냥 대충만 으깨주세요. 그냥 손으로 하시면 돼요. 물에다가 불려가지고 물은 버리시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 물이 있어야지 물액괴가 되거든요. 휴지는 닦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이렇게 다 되었다고 하면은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전 미리 해놨어요. 다 하셨으면 일단 섞을 것도 필요하시겠죠? 섞을 거. <laughs> 엄마가 자꾸 말 시킵니다요. 그 다음 아모스 물풀. 저 이거 좋은 풀 안 돼요.
임원들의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 좋은 풀은
사장이 145억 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PVA 그 성질이 없기 때문에
북한 당국이 이를 차단하느라 비상이 걸렸습니다.
풀을 많이 넣어야지.
제공하는 거리류 검색으로 범행 장소를 물색한 뒤 상습적으로 빈집을 털어온 20대 절도범이 붙잡혔습니다.
뉴스 보고 있어요, 저희 엄마가.
남성용 화장품 시장도 화장품에 담긴 남성들의 잠시 후 뉴스에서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넣고 shake it 해줍니다. 나 잘 안 으깼나? 나 잘 안 깼는데? 안 으깬 게 보여. 이게 잘은 으깼는데 커져서 그런가 봐요. 커지는 거는 제 출처 아니에요. 아, 이거 제 출처예요.
차두리 선수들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후배들도 이런 은퇴를 꿈꿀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제 출처예요. 그냥 물에도 안 하고 다르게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거는 제 출처가 아닌데 이거는 제 출처예요.
교체 출전이 데뷔 매치였고요.
찾았다.
김남일 선수도 네, 13년 143일 동안 오늘까지 76경기를 대한민국을 대표한 축구 선수로 뛰었습니다.
알겠다.
많은 팬들이 서울 경기장에서도 차두리 선수에게 많은 고마움을 좀 표하고 있네요.
저는
네, 그렇습니다. 차두리 선수 눈물이 없는 선수인데 오늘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고 고맙다는 표현에 눈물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풀을
네. 공격수에서 수비수로 바꿔가면서 자기 축구 인생을 전환점을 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여태까지 수고했다는 말 꼭 선수로서
물풀을 더 넣었고요. Shake it 해줍니다. Shake it. 이거 근데 뭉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렇게 안 따라오고 그냥 이렇게 섞었을 때 그냥 이렇게 색이 연해진 것 같으면 된 거예요.
축구팬들에게 각인됐죠.
그 다음 목공풀은 완전 소량, 완전 대박.
에서 또 축구 해설자 데뷔도 했었는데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사실 그 아버지의 이름값의 무게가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텐데요. 어쨌든 선수 생활을 굉장히 행복하게 마무리하는 모습, 많은 어떤 선후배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조금 넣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목공풀을 넣으면 색이 더 연해지겠죠?
딱 교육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제 안 쓰러질 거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 목공풀 넣으면은 색이 더 연해져요.
이렇게 색이 연해져야 정상이고요. 이렇게 목공풀은 이렇게 좀 따라와요. 그 다음 제출처 확실하고 액괴를 준비한 액괴가 이 개구리 알의 색깔이랑 똑같으면 좋은데 저건 안 똑같아서 되게 안 좋았어요.
못했지만
똑같으면은 되게 좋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주신 것 같아서
얘를 일단 이 정도 넣어줍니다.
대표팀 무대도
나는 이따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또 한국 대표팀은 계속 예선전 치러야 되고 후배들도 이제 계속 경기를 해야 되는데
잘 섞어줍니다.
부탁드리고 나중에 또 박수 주고 안 될 때는 또 성원 더 크게 해주셨으면 항상 감사하고 정말 이렇게 행복한 축구 선수로 대표팀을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게 뭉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뭉치기 시작합니다. 저 액괴 잘 안 으깨가지고 완전 이 상태 나오거든요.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넣고 많이 많이 넣을수록 뭉치지만 물액깨가 안 된다. 지금 이게 액괴인데
한 번이라도 달려본 적이 있는가? 겁 없이, 거침없이, 힘없이.
계속 섞으면 뭉쳐요. 발 아파. 이렇게 뭔가 튀어나왔는데 조금 더 넣어야 돼. 이게요, 완전 뭉칠 때까지 섞어야 돼서 지금 이거 뭉친 건데 더 뭉쳤어. 섞고 올게요. 진짜 물 같지 않나요? 지금 거의 다 됐어요. 보이시나요? 근데 이거 액괴가 완전 조금 남았어요. 액괴가 많으신 분들은 만약에 많으신 분들은 좋겠지만 적으신 분들은 액괴를 거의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게요, <clears throat> 액괴를 안 넣으면 안 돼요. 물액깨예요. 이렇게 해서 잘 넣어요. 물액깨. 출처 저예요. 지금 액괴 이만큼 남았어요. 이거 장점, 풍선 잘 불어져요.
왜 안 부러지지? 원래 잘 부러지는데. 다시 이렇게 해서 갑자기 안 부러짐. 눕혀서 불어야 되나?
최강의 힘마저 제압할 수 있는 훈련. 내가 준비하겠다. 준비는 끝났다. 지금 소환하라.
이렇게 안 터지죠?
성화수고.
제출처럼 만들. 일단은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왜 이래?
진짜 제 뭔가 막 튀어나와요. 이거 개구리 알이
가끔 시간이 나면 1대1 전투를 즐깁니다. 1대1 전투는 무기의 공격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개구리 알을
영겁의 서리대검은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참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또니 자꾸 개구리 알 튀어나와요.
저는 지금 영겁의 서리대검과 함께 전투에 나갑니다.
일단은 이제 더 이상 개구리 알이 안 튀어나올 거예요.
무기 그 이상
이거 개구리 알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제가 알아요.
지금까지의 TV들은 UHD TV들과 뒤에서 빛을 쏴서 영상을 만들었던 겁니다.
손에 안 묻어요.
그러니까 색이 약해지고 왜곡되고 TV도 두꺼웠던 것이죠.
그쵸? 이거 막 이런 것들 다 뭉개줘야지.
올레드는 백라이트를 넘어 TV 빛으로 빛을 내니까 원래 색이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까지 얇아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색 이쁘지요? 완전 물이에요. 이거. 그쵸? 제 말이 맞잖아요.
달에서 그대로 볼 수 있는 차원이 다른 TV. LG 올레드 TV.
일단은 통에다 넣어야 돼. 더럽죠? 여기 방금 전까지 아이클레이 있던 곳 일단 넣고 나머지도 넣고.
세상에는 소중한 것들이 많다.
아, 이거 초콜릿 더 사야 되겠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이거는
작은 소망을 키워가며
물풀이 여기 아예 깔려있네. 완성은 됐긴 됐네.
이 모든 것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내 자신을
이거는 엄마 이따가 씻으면 되고
나는 불꽃이다. 한방.
이제 완성인데. 오, 이거 진짜 몰랐죠?
여기는 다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이제 잘 알았죠?
황의조 선수의 국가대표 은퇴를 뒤로하고 함께 뉴질랜드와 대한민국의 평가전 후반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선수 교체가 중간에 있었죠?
네, 양팀 모두 교체가 있었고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선수에서 황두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짝짝짝. 감사합니다.
공격수가 바뀌었습니다. 라이언 타일러 보이드가 들어왔습니다.
아, 잠시만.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타일러 보이드 선수는 지금 호주 리그에서 11경기 12골을 넣고 있는 선수입니다. 굉장히 득점력이 있는 선수 조심해야 될게요.
음,
자, 우리의 선수를 시작한 후반전. 지동원. 자, 지동원이 올해 골에 대한 욕심이 분명히 있는데요.
음,
박주호가 볼 잡고 반대쪽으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음,
흘러나왔습니다. 자, 구자철, 이번엔 김영권의 돌파 안쪽
잠깐만요.
흘러나왔습니다. 구자철의 돌파. 반대쪽 떨어졌습니다만 빗나갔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슈팅 구자철입니다.
최근에 오랫동안 이제 골 침묵 지키던 선수인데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다시 골을 넣고 대표팀에 와서 지난 경기 아주 좋은 모습 초반에 보여줬죠.
네. 반대쪽으로 꺾어서 때렸는데
지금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빗나갔습니다.
지동원 선수가 지금 구자철 선수가
아이클레이의 작업.
지켜줬기 때문에 구자철 선수가 지금까지 큰 찬스를
네. 그러나 우즈베키스탄과의
아이클레이의 작업은 계속됩니다. 끝!
골을 기록했던 구자철. 두 경기 연속
이 액괴는 남았어요.
좋아 보이죠. 아시안컵 중반에 부상으로
이거는 갖고 놀다 버려야 되겠어.
그리고 지난
이거는 이따 씻어야겠고,
최전방 선수로 올라갔죠.
이건 이따 씻는 게 좋아요.
빠지기 전까지.
안녕.